입니다. 요금은 940엔입니다. 계속해서
이 차는 일단 제가 내려볼게요. 차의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건 도요타 거고, 약간 MPV로 생겼죠. 스타리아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비슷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게 도요타 노아라는 차고요. 일단 뭐 열어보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7인승입니다. 이거 좌석들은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가지고 당기고 뒤로 밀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젖히는 거 이래 가능하죠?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하면은 되게 넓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넣는 거 캐비닛 같은데 열리질 않네. 열린다. 캐비닛이 아니구나. <laughs> 네, 캐비닛 아닌 걸로. 그리고 물컵 놓는 곳이 이쪽에는 한 개 있는데 저쪽에는 두 개 있네요. 네, 그래서 이거를 다 젖히면, 이거는 의자가 다 젖혀지진 않는구나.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끝까지 당길 수가 있네. 이렇게 해서 뒷좌석을, 네, 자동으로 닫힙니다. 왜 안 열려? 네. 뒷좌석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걸 당기면 이렇게 탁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걸려집니다. 이렇게 딱 걸려요. 이쪽도 당기면 딱 올라가서 여기 뒤에가 공간이 엄청 넓거든요. 그래서 뭐 짐 싣기에도 좋고 아주 사람들 타기에도 괜찮고, 네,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내려볼게요. 여기를 당기고 가 아니구나, 여기구나. 네, 요거를 해서 내리면 요게 내려오면서 밑에 의자가 딱 펼쳐지면서 꽂힙니다. 네, 요거는 이제 어디서 당기는 거더라?
뭔 개소리야!
아, 그냥 들면 되는구나. 네, 이렇게. 네, 옆에 여기 오른쪽 요 선 당기면 요 의자 등받이 조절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거는 여기에 열리는 게 아니네. 네. 이쪽 면이 자동으로 열리는 문입니다. 이쪽 면이요. 저쪽 아니에요. 네. 여기도 이렇게 최대한 당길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밀고 이러면 의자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 네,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다시, 너 이거 처음 본 건데? 식탁이 있네? 이거 몰랐어. 식탁이 있네요. 저쪽에도 있나? 저쪽은 없는 것 같은데? 네, 이쪽만 식탁이 있네요. 네. 그래서 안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짐을 좀 놨는데 없으면은 공간도 되게 넓고요. 여기도 놓는 곳 공간들 되게 넓고. 이제 운전석에 가서 앉으면 이 버튼들은 이제 아실 거라 생각 들고, 요거 그 거리 차선 변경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죠. 여기가 열면 연결되는 게 있다. 이쪽 오른쪽 거 선을 꽂으면 바로 여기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됩니다. 이걸 몰라갖고 여태까지 여기다 붙이고 다녔어. 네, 그리고 에코 모드 가능하고요. EV 모드. 네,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시거잭 꼽는 거 하나 있고. 그래서 충전하는 것도 괜찮고, 차가 무엇보다 연비가 진짜 끝장나요. 탔는데 제가 여태까지 3일 정도 탔는데 250km 정도, 그러면서도 지금 연비가 평균 연비가 16. 방금 조금 내려갔는데 시동 걸고 있어서 16.7 나오죠. 네, 또 수납 공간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물 놓을 수 있는 곳들 지금 하나, 둘, 여기까지 해서 하나. 일단 시동을 끄고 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르는 거 아니네?
뭔 개소리야!
<laughs> 누르는 게 아니었어. 어딨지? 이건가? 네, 요거네요. 요거 땡기면 저기 열립니다. 왼쪽 거는 본네트예요. 자, 하면 열려 있고요. 레귤라입니다. 기름 넣는 방법은 제가 쇼츠로 따로 올려놨으니까 네, 그 참고하시면 되고, 짐은 일단 캐리어가, 제가 지금 짐을 따로 안 보여드렸는데, 캐리어, 그 기내용 캐리어가 하나, 이건 못 빠지네. 아, 여기 들어가는 거 3명 탈 수 있는 거구나. 그럼 총 하나, 둘, 셋, 넷, 또 8명 탈 수 있네요. 네, 기내용 캐리어가 지금 손 한 뼘, 두 뼘 위 이렇게 보면은 그러면 한 30cm 정도 돼요, 이 공간이. 그럼 기내용 캐리어 하나, 둘, 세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참고하시고요. 네, 뭐 짐 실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저는 한 4인 가족 왔을 때 타고 다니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렌트카 도요타 노아 리뷰 마치겠습니다. 노아 감사합니다. ETC 카드 꼭 넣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일본에서 이용하는 타임즈 렌트카는 차종 카테고리를 지정하고 차종은 랜덤으로 수령합니다. 같은 차종을 수령할 때는 리뷰 영상이 없습니다. 새로운 차종을 운전하면 바로 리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